이번 시간에는 슛돌이 축구 로봇을 배워보겠습니다. 교재 8페이지 아랫부분에 보시면 일정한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서보 모터를 이용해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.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DC 모터가 그 모터의 축이 뱅글뱅글 360도 회전하는 모터라면 서보 모터는 내가 원하는 부분의 그 각을 원하는 각도로 제어할 수 있는 모터라고 했습니다. 이 슛돌이 로봇에는 DC 모터와 서보 모터가 둘 다 사용되었는데요. 서보 모터로는 이 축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발이 공을 뻥 찰 수 있도록 이 부분의 각도를 왔다 갔다 제어하면서 축구를 잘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. 그리고 DC 모터로는 이 로봇의 몸체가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바퀴를 다는 그러한 부분으로 쓰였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두 가지 모터가 사용된 슛돌이 축구 로봇 본격적으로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슛돌이 축구 로봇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맨 처음에 드리블 바 연결하기 부분인데요. 이때 이 앵글 7을 이용해서 뒤에 있는 삼각평판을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 또 평판 7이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. 각각을 따로 만들어 주신 후에 또 이어서 마무리로 이 삼각평판의 가운데 부분을 이어서 접붙여 주시면 편합니다. 네, 이어서 그 다음에 플랜지판 대와 솔을 이용해서 뒷부분에 몸체를 만들어 주시고요. 바닥에는 양팔 크랭크가 연결됩니다. 3번 서보모터 연결하기입니다. 먼저 서보모터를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무선 조종기를 이용해서 0점을 맞춰줄 거예요. 자, 무선 조종기의 왼쪽 부분, 이 서보모터를 움직이는 왼쪽 버튼을 꾹 누르시면 모터의 축이 맨 왼쪽으로 가 있습니다. 이렇게까지만 진행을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어서 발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일자혼으로 또 일자혼과 앵글 그리고 평판, 곡면 스트립까지 부품이 한꺼번에 연결되어서 발을 완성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발을 모터에 꽂는 그 각도가 중요한데요. 바닥에 살짝 닿지 않을 정도로만 연결을 해주시고요. 또 전용 드라이버로 이 일자혼을 반드시 잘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때 기역형 브래킷을 달게 되어 이 교재에는 잘 나와 있는데 나중에 이 부분이 또 앵글과 만나서 펜더를 잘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. DC 모터를 바닥에 연결해서 또 바퀴를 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이때 볼트 30mm를 아까 연결했던 양팔 크랭크에 딱 접붙여 주셔서 이 로봇이 더욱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어서 연결하시면 됩니다. 6번 펜더 만들기 차례대로 진행을 해주시고요. 또 앵글 3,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앵글 3이 또 기역형 브래킷과 연결되어서 이 두 개의 이 구조를 잘 접붙여 주시면 됩니다. 그 후에는 LED와 적외선 수신 센서를 연결해서 로봇을 완성해 주세요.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까요? 먼저 발을 움직여 볼까요? 발이 잘 들리고 있고요. 그리고 로봇도 잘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로봇을 다 만들어 보았습니다. 네, 그러면 완성된 모형으로 축구 게임 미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공을 준비하실 때 너무 동글동글한 공을 준비하시면 한 번만 닿아도 멀리까지 가버리기 때문에 다각형 공으로 준비를 해주시고요. 지우개로 대체하셔도 괜찮습니다. 한번 이 축구 로봇이 공을 몰고 골인하는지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공을 몰고 가서 골인! 네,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아이들이 여러 명이 있을수록 더 재미있는 게임이 가능할 것입니다. 이렇게 오늘은 DC 모터와 또 서보 모터를 동시에 사용하는 슛돌이 로봇을 같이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어지는 순서로는 원투 복싱 로봇을 배워보겠습니다.